이전 영상에서 CC Radial Fast Blur와 Matte Choker effect를 사용하여 flat shadow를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Blur 효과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펑퍼짐한 flat shadow가 되었고 제작 방법이 조금 더 복잡해 보였죠. 이번엔 조금 더 간결하고 깔끔하게 flat shadow 효과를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방향으로 텍스트를 복제하여 제작하는 방법이지만 손수 복제하지 않고 repeater라는 기능을 사용하여 자동으로 복제될 수 있도록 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완성본의 움직임까지 재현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flat shadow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composition을 생성을 해주시는데 상단에서 Composition, New Composition을 진입한 다음 여기서는 FHD 그리고 square pixel 30프레임, duration 같은 경우에 10초로 그냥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OK 버튼을 눌러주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배경색을 새롭게 만들도록 할 텐데 상단의 옵션에서 Layer, New, Solid를 선택을 해주고 배경색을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계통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텍스트를 삽입하도록 할 텐데요. Toolbar에서 이 text tool을 선택을 해주고 composition 패널에 입력을 해주도록 합니다. 이건 좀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layer를 중앙으로 위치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timeline을 보시면은 이렇게 텍스트 layer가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고 Create Shape from Text 라는 이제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면 텍스트 layer는 그대로 있고 위에 이 shape layer가 이렇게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차이점이 조금 보이는데 여기 앞에 이 layer 숨김 메뉴가 텍스트 layer는 꺼져 있고 이 shape layer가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shape layer의 옵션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콘텐츠의 오른쪽으로 가보시면은 Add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이 친구를 딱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 repeater라는 메뉴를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이 shape layer 안에 repeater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고요. 자, 이 친구를 다시 한번 더 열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copies 값이 있고 뭐 transform 값이 있고요. 뭐 이렇게 있는데 우선 저희는 지금 좌측 하단으로 그림자를 표현할 계획이기 때문에 Transform Repeater라는 항목을 열어주도록 하고 여기서 포지션을 1-1이라고 작성을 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 copies 값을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는데 이 친구는 뭐 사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layer를 3장을 복사를 했습니다 라고 그냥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쭉 늘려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게 되겠죠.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 이 친구가 사본을 복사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조금 느려지는 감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늘리지 마시고 딱 그냥 이 정도 그 프레임 딱 밖에 딱 멈출 수 있도록 저는 한 600장 정도로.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마치 그림자가 표현이 되는 것 같은 자, 여기서 잘 보시면은 지금은 그림자 방향이 뭐 오른쪽 하단이잖아요. 근데 오른쪽 상단으로도 옮길 수 있고 왼쪽 상단으로도 옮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일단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화면을 네 등분으로 딱 나눴을 때 이 가로 기준선 위쪽은 마이너스고요. 가로 기준선 아래쪽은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세로 기준선으로 봤을 때 왼쪽은 마이너스, 오른쪽은 플러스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쪽으로 가야겠다라고 하면은 이 X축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Y축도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포지션 값을 마이너스 1 그리고 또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좌측 상단으로 그림자를 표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X축은 플러스 그리고 Y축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X축은 플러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딱 해주시면 우측 상단으로 그림자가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만약 이쪽으로 가겠다라고 하면은 X축은 마이너스 그리고 Y축은 플러스니까 자, X축은 마이너스 1, Y축은 플러스 라고 해주시면 좌측 하단으로 표현이 되겠죠. 저희는 일단 우측 하단으로 그림자를 표현할 계획이기 때문에 그냥 1, 1 이라고 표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를 딱 살펴보면은 문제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중간에 이런 식으로 공간이 생기게 되죠. 이 친구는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은 애초에 텍스트 레이어를 설정을 할 때 이 캐릭터 패널에서 이 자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조금 줄이셔서 처음부터 시작을 하셨어도 됐고, 아니면은 이 상태라면 이 그림자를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옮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랫부분의 그림자를 오른쪽으로 옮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X축의 가로에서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라고 말씀드렸는데 포지션에서 이게 X축이니까 X축을 뭐 1.1 이라고 해주시면 살짝 그림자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서 이런 공백들이 사라지게 되겠죠. 일단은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완성이 됐으면 닫아주시고 이 쉐입 레이어에 이 필 값을 조금 고쳐주도록 하는데, 타임라인에서 이 쉐입 레이어를 딱 선택을 해준 상태에서 Effect, Generate, Fill로 들어간 다음 필의 값을 블랙으로, 아이고 잠시만요. 이 옵션을 켜주고 여기서 Effect, Fill 여기 있는 컬러 값을 이런 식으로 딱 선택을 해주고 블랙으로 일단은 고쳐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필 안에 보시면 opacity라는 값이 있어요. 이 친구를 30% 정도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텍스트가 필요하겠죠. 텍스트는 어떻게 하냐면 아주 간단해요. 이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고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눈을 딱 하고 켜주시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일단 긴 그림자는 완성이 돼요. 텍스트의 색상이 뭐 흰색이 아니라면은 여기 캐릭터 패널을 열고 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뭐 제가 아직 초보자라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를 딱 선택을 해준 다음에 아까 전처럼 Effect, Generate, Fill로 들어간 다음 열어주시고 이펙트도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필 이 친구를 이런 식으로 화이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텍스트가 아래에서 위쪽으로 뿅 하고 튀어나올 수 있도록 제작을 할 텐데요. 자, 우선 이 쉐입 레이어와 텍스트 레이어가 한 번에 움직여야 해요. 그래서 이쪽 column 부분을 보시면은 Parents and Link라는 이제 column이 존재를 하는데, 만약에 이 옵션이 없다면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Columns 하고 Parents and Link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Shape layer에 뭐 달팽이 모양이라고 할까요? 골뱅이 모양이라고 할까요? 이 친구를 이렇게 이 텍스트 layer 쪽으로 끌어주시면은 Parents and Link에 텍스트 레이어가 선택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shape layer를 이런 식으로 움직여 보시면은 얘는 혼자 움직이게 되죠. 이 그림자는. 그런데 이 텍스트 레이어를 잡고 텍스트 레이어를 이런 식으로 딱 움직여 보시면 그림자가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텍스트 레이어를 딱 열고 transform에서 키프레임을 찍어주도록 하는데 타임라인에서 이 인디케이터를 0으로 가져간 다음 포지션의 옆쪽에 이 키프레임 단추를 딱 하고 눌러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1초에 가서 이번엔 이걸 누르지 말고 여기에 있는 단추를 눌러주시면 키프레임이 딱 하고 찍히게 돼요. 그 다음 이 인디케이터를 0초로 가져간 다음에 아래쪽으로 일단은 대충 이런 식으로 딱 내려주도록 합니다. 뭐 대충 이게 위치시키셔도 돼요. 우선은 이렇게 위치를 시키셨으면 딱 재생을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딱 올라가겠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반듯하게 올라간다는 느낌은 못 받아요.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는 이 그림자가 아래에서 위쪽으로 그림자를 따라서 딱 뿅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 친구는 지금 그런 감이 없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 있는 그림자의 선이 있죠. 그리고 이 안에는 키프레임의 가이드 선이 있습니다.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대칭을 이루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우선 이 키프레임을 딱 선택을 아무것도 되지 않은 상태여야 돼요. 키프레임이 선택이 안 됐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나요? 어느 정도 좀 대칭이 된 것 같죠? 그죠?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 확인을 조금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는 앵커 포인트를 딱 잡아주고 앵커 포인트 값을 이쪽으로 쭉 하고 당겨주시면 딱 붙여주시는 거죠. 조금 최대한. 그러면은 딱 대칭이 뭐 사실 정교하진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다시 포지션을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앵커 포인트를 또 움직여 볼게요. 앵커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딱 움직여 보시고 포지션 값을 조금 더 이쪽이죠. 그리고 앵커 포인트를 조금 더 붙여 보시면 이제 딱 보시면은 어느 정도 선이 일치를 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살짝 조금 다른데 뭐 이건 조금 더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됐네요. 뭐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 그림자의 선과 이 키프레임 가이드 선이 딱 하고 일치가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앵커 포인트 값을 0으로 딱 하고 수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키프레임을 딱 두 개를 잡아주시고 이 포지션의 가로축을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센터로 옮겨주시면 이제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가이드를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오게 되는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또 한 가지 더 해야 될 거는 이건 좀 사실 어떻게 보면 밋밋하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완성본을 보시면은 뿅 하고 튀어나오는 영상이에요. 제가 이제 강좌를 하면서 늘 이런 뭐 그래프 에디터의 그 움직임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키프레임을 딱 전체를 선택을 해주고 키보드에서 F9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 다이아몬드 형태였던 키프레임이 모래시계 형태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두 개를 딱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은 그래프 에디터라는 게 있죠. 얘를 딱 눌러주시고 만약에 저와 같은 그래프의 모양이 아니라면은 여기에 있는 딱 버튼을 눌러주시고 Edit Speed Graph라는 항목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0프레임에 있는 이 친구를 눌러주시고 노란색 딱 점이 딱 생기게 돼요. 그러면 이 노란색 점을 마우스로 딱 잡아주고 최대한대로 끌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노란색 점도 최대한대로 이쪽으로 끌어주세요. 그 다음 재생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튀어나오는 영상을 제작하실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의 강좌는 여기까지고, 조금 더 이 그래프 에디터의 움직임을 독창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그래프 에디터의 사용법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